안녕하세요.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 금리 인하 발표를 앞두고 이 자리에서 횡보 중인데요. 과연 금리 인하 발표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지 모두가 예상하는 대로 상승이 나와줄지 투자가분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금리 인하가 되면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코인 시장에도 역대급 자금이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하락 시에는 저점에 분할로 매수하시고 상승 시에는 분할로 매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고래들과 세력들의 움직임인데요. 항상 그래왔듯이 이번에도 반등과 동시에 랠리가 시작되면 고점에서 lockup 물량이 쏟아지면서 개미털기가 시작될 텐데요. 여러분들이 lockup 일정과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빠져나오셔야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lockup 일정과 매도 타이밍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아르고라는 코인도 역시 lockup 일정에 맞춰서 가격이 정말 크게 올랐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점은 상승할 때는 계단식으로 상승을 하는데 하락할 때는 어떻죠? 가격이 하루아침에 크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반드시 그 전에 대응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lockup 일정에 따라서 유동성 증가로 사월 오일에 매수가 팔십 원 이하 매도가는 구백사십 원으로 천 퍼센트 이상 수익률 예상해 드렸고요. 이렇게 실제로 lockup 기간 동안 천 퍼센트 수익률의 예상을 성공을 했고 lockup일이 지나자마자 가격이 크게 폭락을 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매수가보다 매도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매도가를 모르고 그냥 진입을 했을 때 계속해서 홀딩을 하다 보니까 가격은 하루아침에 폭락을 하잖아요. 그러면 크게 손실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그 전에 미리 저렴한 가격에 매도를 했을지라도 이것도 문제겠죠? 왜냐하면 수익을 더 크게 가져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빠르게 매도해서 온전히 수익을 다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진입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르고 코인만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리면, 자, 바운스 토큰도 lockup 일정에 따라서 가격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죠. 바운스 토큰도 제가 이런 식으로 매수가 만 칠천 원, 매도가는 구만 오천 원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예상해 드렸고 실제로 사백 퍼센트 수익률 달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셔야지 딱 정확하게 매도를 하면서 온전히 이 수익을 다 챙겨갈 수가 있고 손실도 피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고민하다가 여기 제 개인 번호를 오픈했습니다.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간단하게 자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lockup 해제 일정과 물량 그리고 재단 목표가와 매수가 매도가까지 정리한 이 자료를 바로 공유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바로 매도가라는 거예요. 정확한 매도가를 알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셔야지 올바르게 최고점에서 안정적으로 매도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정보들은 제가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는 달리 금전 요구 절대 하지 않고 가입 권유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자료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무료로 도움받는 대신에 제가 앞으로도 영상 재밌게 찍을 수 있도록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에 응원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들 공유 받으셔서 수익 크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되는 이 코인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자, 이 코인이 왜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불장 당시에 단 한 달 만에 무려 만 구천 퍼센트 이상 상승했더라고요. 자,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올라가는 대박 폭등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들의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백억에서 삼백억 정도 들어오는데 이 종목은 무려 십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삼백 배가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 조만간 진짜 크게 쏠 거고요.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두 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오천 퍼센트 이상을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대응이 늦어질수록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 하시는 분들은 이 인생 역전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크게 수익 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이 인생 역전의 코인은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함께하고 있는 소통방 안에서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 이유가 요즘 저를 사칭하는 유튜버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지금 이 종목 제가 발견을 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께 이 타점대 계속 실시간 대응해 드릴 건데 지금 바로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다른 유튜버들이 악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온전히 제가 있는 방 안에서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님들 피해보지 마시라고 제 번호를 오픈했고요. 이 방에 함께 하시는 방법은 영상 위에 있는 번호로 역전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초대 링크와 함께 비밀번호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비밀번호 누르셔서 입장하시면 되고요. 함께 하시는 데는 무료입니다. 뭐 금전 요구라든지 가입 권유 이런 거 절대 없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도 전혀 없으시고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인생 역전 코인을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셔서 전부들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인생 역전의 코인으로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얻어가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